안녕하세요. 울랄라김미숙입니다. 질문하면 달라진다. 자아실현 4일차입니다. 이번에는 예측이라는 말입니다. 예측. 여러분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미리 예측할 수 있나요? 네, 내일 일어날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예측하지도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에드워드 벤필드는 이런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성공과 행복의 열쇠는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장기적인 전망이다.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는 사람, 이 사람은 멀리 내다볼 줄 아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뭔가 계획을 할 때, 계획을 짤 때 지금부터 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멀리 바라보고 나의 장기적인 목표를 바라보고 그런 다음에 역산으로 스케줄링을 해서 지금 현재 나는 무슨 일을 해야 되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뭔가를 예측할 때 먼 미래를 보면서 장기적인 전망으로 예측을 하시길 바랍니다. 역산 스케줄링은 금방 말을 했고요. 제가 2024년도인데요. 2021년도 요 정도부터 김일 교수님과 박성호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책을 읽고 계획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때는 나는 그냥 수석교사가 될 거야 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왜냐면 뽑지를 않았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다 보니 계속 미래에 나는 무엇을 할까 해서 저는 교원 역량을 강화하는 강사가 되겠다라고 3년 계획을 짰어요. 이렇게 계획을 짜다 보니까 1년이 너무나도 소중하게 열심히 살 수 있게 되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2022년도 11월쯤에 수석교사를 뽑는다는 공문이 와서 그동안 준비했던 것이 좋은 결과가 맺어서 2023년 수석교사 1년차를 보냈습니다. 뭔가를 멀리 바라보면서 할 수 있다는 것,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 힘들어지지 않더라고요. 마음을 크게 먹고 멀리 바라보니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작게 느껴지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확신을 느끼게 되는 경우를 경험하였습니다. 멀리 장기적인 예측을 해서 여러분도 꿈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올해 저는 키워드를 이렇게 정했는데요. 올해 저의 키워드는 첫 번째는 자기 변화를 하자, 두 번째는 포용하자, 세 번째는 나눔하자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가졌는데요. 체리새우 비밀 끓입니다 라는 책을 재미있게 읽고 있는데요. 안에 있는 거, 품고 있는 것을 나와서 껍질을 벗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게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욕망이겠죠. 저는 변화하는 사람이 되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더 포용하고 또 배울 것을 나누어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